안녕하세요. 푸른 초장농원입니다. 오늘은 심은 지 한 달 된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뭐 겨순도 제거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바빠서 거름 좀 주러 왔습니다. 오늘 밤에 비가 온다 그래서 고형비료 요거를 고추 전용 고형비료 요것을 고추와 고추 사이에 하나씩 넣어주려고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생긴 게 뭐 조개처럼 이런데 요거 하나 있으면 한 3개월 정도 거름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렇게 고추와 고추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면 비가 오면 얘들이 녹아 가지고 고추 뿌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15kg 요거 하나 하면은 여기가 전체가 한 400폭이 되는데 충분히 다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중간중간 제가 고추 자라는 것 성장 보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품종은 한방에라는 고추인데 고추 크기도 크고 맵기는 보통 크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성장할 때마다 또 방제할 때마다 제가 관련된 것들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이 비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택배비 포함해서 한 3만원 정도 하는데 제가 시내 농약방에서 23,000원 주고 구입한 겁니다. 일반 비료보다는 조금 비싸긴 한데 오랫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농협에 가서 살까 하다가 요거로 해서 주비는 주기로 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